어, 이 메론이 지금 함수량이 부족해요. 생장점의 함수량도 부족하고 여기에 있는 어, 질소량이 부족하고 얘들이 질소량을 더 가져가야 된다. 지금 현재 그 상부에나 평균치가 이, 이 시가 약 한 일 점 오 대 정도, 일 점 칠 정도 가거든요. 그럼 이 시가 좀 낮다. 그럼 요소비를 더 주고 이 시를 더 끌어올리는. 그 질소비를 더 먹어야 시원한데, 어, 질소비가 좀 부족해요. 그리고 요, 요것들이 보면, 어, 상단부가 쪼글쪼글하다는 거예요. 안 피진다. 그 말은 지금 얘들한테는 질소분이 부족하고, 어, 상단부를 요렇게 봤을 때 전다 순이 안 편하다. 지금 이제 장마 지다가 이제 햇빛이 나는데, 에, 요것들이 보면 조금 나은 놈이 있고, 요것들이 조금 나은 놈이 있고, 더 쪼, 쪼들쪼들한 놈이 있다는 거죠. 그럼 쪼글쪼글한 거 얘들은 더 가리 가다 피해가 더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키의 편차도 생기고, 어, 이런 현상이 지금 앞으로 일어날 일이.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이제 처지는 것들, 얘들이 처지는 것들은, 어, 뿌리를 깊게 박아 시원한 그 저 질소성의 비료를 많이 못 먹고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서 그, 어, 수분이 뭐 삼십오, 육 퍼센트대 밑에 나오니까, 어, 비료를 질소비를 더 주고 얘들도, 어, 연면식 해가지고 좀, 어, 잎에서도, 어, 질소비를 같이 공급해야 되겠다. 그리고, 어, 여기에 지금 아들 덩쿨을 지금 세 가닥 뽑아놨는 거야.
네.
세 가닥. 몇, 어느 거 쓰려고 그랬습니까?
올해
셋 중에는.
예.
날씨가 원래 두 개 뽑는데요.
예.
올해 계속 비가 오니까 어, 측지를 세 개 뽑았어요.
예. 세 개, 예. 예, 잘하셨습니다. 요게, 제, 여기 이제 알 큰 거, 그죠? 메론이. 큰 거.
알을 어, 모르겠어요. 올해 처음으로 이 종자를 했는데 보통 열한 마디, 열두 마디.
예, 넷, 넷, 네트가 크게 생기고 알 큰 거.
예, 예, 네트가 큰 종자예요.
예, 그, 예, 그, 그 종류는 큰 거기 때문에 요 잎이 넓이가, 어, 요 잎이 크, 아직 더 크겠지만 얘가, 어, 아들 덩쿨 뽑은 자리에 잎의 넓이가 이십육 센티미터, 아들 덩쿨이 넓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 종자가요.
예,
그렇게 큰 종자가, 입이 종, 큰 종자가 아니에요.
소입이에요, 소입.
예,
소입.
소입.
소입, 예. 예, 그러면 그것보다 좀 작아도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 봤을 땐 좀 조금, 어, 가리가다 고온열상 때문에 질소가 좀 부족하다. 예, 잎이, 잎이, 잎이 너무
이게 네트가,
김쟁이 가리가 삼백 개 안 들어있대.
노르다. 예, 예, 몇 프로 들었다고요?
네트가
십, 십팔 다시 오 다시 삼.
십팔 다시 오 다시 삼, 예.
네, 가리가 삼.
가리가 삼, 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저 질소, 저, 저 토양 분석형의 자료가 있는가요? 시,
토양분석 자료는
알란다고 해서 한 것만 난다고 해서.
예, 예, 예,
지금 없, 저한테 없어요. 거기 아직 안, 안 넘어가지고.
그냥 다 것도 아니고 한 것만 난다.
예, 토양 분석해 가지고 그 자료를 가지고 시작할 때 인산가리 성분이 많으면, 어, 질소 요소만 얘가 심어야 된다. 근데 지금 얘들 보면 심줄이 노랗기 때문에 가리 성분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앞으로 그 추비는, 어, 요소만 줘가 해라.
아, 그게 제일 좋겠다.
근데 요소를 주, 주었을 때 네트 나올 때 네트가 이게 큰 네트라 이게 확 벌어질 염려가 있거든요.
예. 예.
찢어질 염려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네트가 형성이 안, 너무 벌어져서 형성이 안 될
자, 요, 요 단계에 지금 잘못돼서 일어난 거지, 얘가 정상적으로 컸다면 그 정상이 되는데, 얘가 먼저 골아가지고, 어, 과피가 갈이 가다 고온 열상이 일어나서 과피가 열상을 입으면 네트가 그렇게 찢어져요. 갈이 가다 되면. 갈이 가다가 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어, 얘가 질소분을 충분히 가지고 있었고 잎이 두껍고 부드러우면, 에, 과가 열을 안 받기 때문에 갈이 가다 고온 열상이 없기 때문에 과피가 부드러워서 네트가 동일하게 나오는데, 질소분이 부족해서, 에, 질소가 부족해 버리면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 방금 말씀하신 게 정확합니다. 그 내용이 일어날 건데, 우리는 얘가 크기가 작든 크든 간에 잎의 두께를 만들어라.
두께.
그, 예. 그래서 지금 증세가 나타나는 건 갈이 가다 증세가 나타나기 때문에, 예, 질소비를 충분히 줘서 잎을 두껍고 부드럽게 만들어라.
인종
그러면 과가 열어서 수정해서 열었을 때, 예, 과피 열상이 없다. 그러면 과가, 에, 자기 성장 속도가 쭉쭉 늘어지기 때문에 동일하게 네트가 생긴다. 그 열을, 열을 받아버리면 과피가 경화가 돼요. 과피가 경화된 햇빛이 많이 받는 쪽에 더 심하게 틀어진다. 이제 이해되죠?
그 일반 요소 비료를 건져야 되는가요?
그래서 요소 비료가 제일 좋은 비료다. 세상에서는. 그 다른 걸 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엔케이를 쓰면 얘는 더 고온 장애를 받기 때문에 장애 일어난다.
질소만 넣으라는 거잖아.
예, 요소 비료만 줘야 되지. 지금 여기 나타난 정식 누렇게 얼룩얼룩하고 잎이 뒤틀리고 못 자라는 거 이런 걸 보면 전체적으로, 어, 갈이 가다 현상이에요. 그 지금 곧 조금 있으면 아래쪽에도, 어, 이 아래쪽에 잎들이, 예, 더 노란 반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작년에 이 노란 반점이 안 생기던가요? 아래쪽에?
예, 예.
안 생겨요? 작년에
작년에는 그런 증상은 거의 없었어요.
이 바닥에 노란 반점이야.
예.
하엽이 우리가 그 저 흰가루병 안 왔어요? 수확할 때.
작년에 이제 흰가루는 방제를 열심히 해가지고 조금씩은 있었죠. 지금도,
아, 방제를 해가 생기는 게 아니고 잎이 두꺼우고 저절로 안 생겨야 돼요.
예. 음,
약 안 해도?
약 안 해도 흰가루는 잎 속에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오는 게 흰가루고, 노균병은 갈이 가다 고온열상에서 오는 거고, 잿빛 곰팡이는, 어, 잎 두께가 얇아서 눈물을 흘릴 때 아미노산 단백질이 나와서 생기는 게 잿빛 곰팡이다. 이 도안 전체는 요소 부족에서 온 비료다, 병이다. 이 세 가지 병, 병은, 어, 요소를 충분히 주면 안 생긴다. 질소 부족에 의한 잎 속에 물을 줘도 못 먹어요. 왜 못 먹느냐면 잎에 물을 주는 순간에 잎은 설사를 핀다. 근데 탄수화물이 잎이 가득 있을 때는 물을 주면 다 먹어. 근데 요소비를 줘가지고 잎이 두꺼워지면 이슬을 안 맺어. 지금 이 단계라면 아마 이슬 안 맺던가요? 아침에.
일액 맺어요.
맺으면 배가 고파서 눈물 흘린다. 비료 더 줘라. 배가 고파서 눈물 흘리는 걸 보고 가만히 있었다는 거죠.
이제 이해되죠? 배가 고파서 눈물 흘리면 생산이 감소한다. 그러면 더위를 타고 그 결국 일어나겠죠. 얘는 지금 어, 저, 어, 배가 고파서 눈물 흘리면 요 가해가 테두리가 잘 못 커요. 왜? 그 아미노산 단백질이 나오거든. 요소를 먹고 소화시키면 아미노산 단백질이 나오고, 인산가리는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그대 나와. 그거에 의해서 여기 타게 돼. 그러면 요 끝부분에 이슬 맺힌 자리가 어떨 때 노릇노릇 타거든요. 근데 이슬을 안 맺으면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 사이마스의 포도 같은 경우에는 백 평에 요소 비료가 한 두 포 이상 들어가면 이슬 안 맺어요. 눈물 안 흘려. 눈물 흘리면 잿빛 곰팡이가 와, 분명히. 이제 이해되죠? 예. 그 수확 때까지 요소 비료만 계속 줘라. 그럼 이게 잎이 두껍고 부드러우면 에, 메론이 에, 과피 열상이 없기 때문에 네트가 예쁘게 나오고, 잎 두께가 얇아지면 에, 과피 열상이 있어서 한쪽에 햇빛 많이 본 쪽에 네트가 크게 나와요. 쪼개지기 때문에.
작년에는 잎이 엄청 두껍게 나오고 이런 상태로도 잎도 좀 진하고 두껍고 잎도 컸거든요.
그렇죠.
작년에 삼, 작년에는 그 대과종은 아닌데 잎이 삼십팔 센티미터까지 나왔어요.
예. 예, 예.
중엽이.
예.
그 여기 측지에 있는 결과지 쪽에 잎도 컸었고.
예. 그리고 그 잎이 커져야 되는데 올해는 이게 보니까 지금 현재 조금 부족한 것 같다. 그럼,
음, 계속 비가 아마 와서 그렇게 심고 나서 해, 해를 본 지가 사 일이나 뿐이 안 돼요.
아, 그, 아니, 그, 저, 그거, 그것도 물론 맞는데, 예, 이시량이 낮다는 거죠.
사, 오 일.
그, 저, 질소비에 대한 이시량. 아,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어, 이렇게 더운데 잘 해주신 거를, 어, 더 마지막 수확 때까지 잘 하려면, 어, 잎이 두껍고 부드러워야 된다. 이슬 맺는 거는 배고파서 눈물 흘린 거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요소를.